이번 주 게임쇼 즐거운 세상에서는 나우 2011 기자간담회 현장 소식을 비롯한 한 주간의 다양한 게임계 소식, 그리고 난세 영웅, 오디션2 등 국내 화제작과 더불어 마리오 카트 7, 데빌 메이 크라이 HD 컬렉션 등 해외 화제작들을 함께 만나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게임쇼 즐거운 세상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기운이 감돌면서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네, 그렇죠.
요즘 게임계는 초대형 컨텐츠 업데이트 소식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 MMORPG 장르들이 약속이나 한 듯이 새로운 업데이트를 내놓으면서 요즘 유저몰이에 나서고 있어요.
맞습니다. 먼저 아이온의 3.0 버전 약속의 땅이 얼마 전 테스트 서버를 오픈했는데요.
네.
3년째 국내 온라인 게임 순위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인기작의 대형 업데이트인 만큼 많은 관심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더불어서 리니지2는요, 유저들의 의견을 모아서 게임에 반영하는 캠페인의 일환으로 하모니 업데이트를 실시했거든요. 자, 이를 통해서 스킬 효과 변경이나 신규 인스턴트 존 등을 만나볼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네, 이 밖에도 중견 MMORPG로 평가받는 RF 온라인과 치열한 전장의 모습을 그린 삼국지천, 전통 무협의 세계를 다룬 디오 온라인 등도 대규모 업데이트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렇듯 치열한 업데이트 공방전이 펼쳐지고 있는 올 하반기, 이 게임 시장에서 과연 어떤 게임이 관심을 얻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 주 게임계 소식 알아볼까요?
네, 먼저 테바클로니아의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신규 클래스인 소환사가 공개되었습니다. 영혼을 다루는 소환사는 카드를 직접 무기로 활용하여 전투에 사용하거나 큐브에 강한 힘을 불어넣는 등 더욱 강력한 전투 스킬을 갖추었다고 하는데요. 이와 더불어 해적의 묘지, 리자드맨의 성소, 피르케 늪지 등의 신규 맵도 함께 추가됐습니다.
골프게임 홀인원 온라인은 11월 1일까지 비공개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이번 비공개 테스터 신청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하며 테스트 참가자가 게임을 진행한 후 설문에 참가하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이벤트도 함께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러스티 하츠는 대규모 PVP 시스템을 업데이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규모 PVP 시스템은 최소 12인에서 최고 20인까지 진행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만약 결투 진행 중 캐릭터가 사망하였을 경우 5초 후에 소속돼 있는 팀의 시작 지점에서 부활하게 됩니다.
트릭스터는 할로윈을 맞아 다양한 이벤트를 다음 달 2일까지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벤트에서는 할로윈 퀘스트가 새롭게 등장하는데요. 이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 할로윈을 기념해 제작된 거미 우산 스킨, 거미 리본 스킨, 거미줄 방패 스킨 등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유저는 이벤트 기간 동안 트릭스터 전 지역을 굴착하게 되면 프랑켄슈타인 모자 스킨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횡스크롤 액션 게임 그랑에이지는 11월 정식 서비스에 앞서 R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를 프리페이지에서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리페이지에서는 기존 2등신 캐릭터에서 4등신으로 변화된 새로운 캐릭터와 핵심 시스템인 체인아츠 조합 업데이트, 그리고 캐릭터 2차 전직 추가와 최고 레벨 상향 등이 공개됩니다.
삼국지 W는 고레벨 유저를 위한 전공 시스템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이 전공 시스템은 삼국지 W 최고 레벨인 60레벨 장수들이 더욱 강한 전사로 거듭날 수 있게 도와주는 시스템인데요. 이를 통해 전공 점수를 획득해 상점을 이용하거나 게임 내 다양한 능력을 상승시킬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캐주얼 게임 라테일은 몬스터 타워 시즌2 업데이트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몬스터 타워를 기존 130층에서 200층까지 확장함은 물론 보다 강력한 몬스터가 등장하여 더욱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내달 20일까지 룰렛 이벤트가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모래주머니를 던져 박을 깨뜨리는 형식으로 진행되며 이를 통해 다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디오 온라인은 마족전쟁 업데이트를 위한 서버 통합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서버 통합은 마족들의 침공에 맞서 게임 내 유저들이 힘을 합쳐 싸운다는 스토리에서 착안됐다고 하는데요. 이를 위해 디오 온라인은 기존의 신무합일, 천지무해, 도산검림 등 3개의 서버를 우화등선 서버로 통합해 더욱 박진감 넘치는 게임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다음은 현장 소식입니다. 미공개 신작 게임들을 만나볼 수 있는 나우 2011 기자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국내 자체 기술로 개발된 게임들도 함께 공개돼 게임 시장의 변화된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나우 2011에서는 3인칭 슈팅 게임 디젤, 그리고 낚시 게임 청풍명월 외에도 총 5종의 미공개 게임들이 선보였습니다.
또한 단순한 신작 발표를 넘어 앞으로 선보이게 될 게임들의 종류나 트렌드에 대해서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네, 나우란 뜻은 네오위즈 게임즈가 준비해온 최고의 작품을 뜻합니다. 오늘 나우 2011에서는 네오위즈 게임즈가 지난 몇 년간 준비해온 최고의 신작들을 선보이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특히 디젤, 아인, 블레스는 다음 달에 개최되는 지스타 2011 희망관에서 일반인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
또 하나의 현장 소식입니다. 전 세계 160개국에서 서비스 중인 트라이온 월드의 리프트가 국내 서비스에 앞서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게임은 북미 지역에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인기를 추월한 유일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Rift is one of the world's most advanced online multiplayer games. It is a truly live world with giant events in the world and constantly updated content. It is also one of the most polished games that has ever been developed, and is really a game that was inspired by the great online gaming culture in Korea and brings together those inspirations with our passion for great quality. And we are extremely proud to bring the game back home to Korea. Here in Korea that I realized
이번 간담회에서는 리프트의 정확한 서비스 일정은 물론 게임 플레이 영상도 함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트라이온 월드의 아담 거쇼위츠 개발자와 라스 버틀러 대표는 국내 온라인 게임 시장에서의 성공 전략에 대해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Korea is a very important country to us, and it's a great, great market for online games. So we knew we had to have a very special approach for Korea. And we also knew we had to come to Korea first in Asia. And so Rift will make its grand debut as a localized title here in the Korean market.
이 게임은 오는 11월 국내 게임 박람회인 G스타에서 한글화 버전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또한 2012년 2분기에는 공개 서비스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한국 유저의 성향에 맞는 컨텐츠로 국내 시장에 안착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국내 게임 박람회인 지스타 2011과 온라인 게임 시장 최고의 성수기인 겨울방학이 다가오면서 다양한 신작 게임들이 앞다퉈 공개되고 있는데요.
특히 오는 11월에 개최되는 G스타를 전후로 해서 다양한 신작 게임들이 라인업 발표를 앞두고 있는 만큼 과연 어떤 게임이 새롭게 공개가 될지 유저들의 기대도 아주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네, 올 연말에 펼쳐질 다양한 신작 게임들의 경쟁과 활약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네.
전쟁의 서막이 다시 열리다. 범인 수집. 태고의 요괴들이 인간계를 침범하면서 벌어지는 내용을 다룬 범인 수집. 이 게임은 단순히 사냥을 통해 캐릭터를 육성시키는 여타 역할 수행 게임들과는 달리 다양한 콘텐츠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 유저는 검객과 살수 등 총 5가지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초보자용 임무를 수행하면서 레벨을 한 단계씩 올리다 보면 이야기 임무, 일일 임무 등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다. 그 중에서도 일일 임무의 경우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풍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어 초보 유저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캐릭터가 성장을 거듭하게 되면 게임 내 랭킹에 따라 관직을 부여받게 되는데, 관직을 받은 유저는 캐릭터 이름 앞에 그 명칭이 표시된다. 이와 함께 범인 수집 내에는 진법이라는 독특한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이는 중국 무협의 특징을 살린 시스템으로 이 진법을 사용하면 유저와 참전 캐릭터들 모두 추가 효과를 받을 수 있다. 또한 다른 성별의 미혼 캐릭터와 결혼할 수 있는 결혼 시스템이 도입돼 결혼식 규모에 따라 사례금을 지급받을 수도 있으니 다른 유저와의 친밀도 유지에도 신경을 써야 할 것이다. 중국 본토 무협 액션 게임 구룡쟁패. 강호의 패권을 가지고 있던 9문파, 그리고 각 문파의 9 영웅들. 그들은 치열한 전쟁을 치렀고 사람들은 그 전쟁을 구룡대란이라 불렀다. 이 게임은 그 구룡대란 이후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 구룡쟁패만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철저한 고증을 거친 9개의 문파가 등장한다. 각 문파마다 초식 동작들이 틀리고 게임 진행 방식도 상이해지니 신중히 생각하고 문파를 선택해야 할 것이다. 또한 구룡쟁패에서는 초고속 이동 모드인 경공 시스템이 등장하는데, 빠른 이동 속도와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높여주고 있다. 이렇게 강호를 활보하다 보면 지도 곳곳에 흩어진 적 세력들과 조우하게 된다. 통칭 외도 세력이라고 일컫는 이들은 각기 고유의 문파를 형성하고 있으며 뛰어난 인공지능을 보유하고 있다. 이 게임에서 등장하는 적 세력들은 걷기, 달리기 등의 기본적인 행동에서부터 도망, 추격, 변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패턴으로 유저들의 공격에 대응하게 된다.
또한 상황에 따라 유저들의 동료가 되거나 적 세력들 간의 자중지란이 일어나 게임 진행에 도움이 되는 경우도 생긴다. 이 게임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400여 가지에 이르는 다양한 무공 액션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실제 고증을 거쳐 매우 사실적으로 구현됨은 물론 다양한 무공들을 각자의 개성에 맞게 조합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가능해졌다. 이와 더불어 비무 시스템이 존재해 강호의 수많은 고수들과 자웅을 겨룰 수 있는데, 이로 인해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킬 수 있으니 강호의 족적을 새기고 싶은 자는 그 치열한 전투 속으로 들어가 보는 것이 어떨까? 질주 본능에 눈을 뜨다. 포르자 모터스포츠 4. 3년 만에 유저들 앞에 선보이게 된 포르자 모터스포츠. 이번 시리즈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세밀하게 제작된 500여 대의 차량. 이 차량들은 외관부터 내부까지 실제 차량과 동일하게 제작되었는데, 국내 차는 물론 세계 유명 자동차까지 자세히 묘사된 것이 특징이다.
To the airstream to keep it stable.
이렇게 차량의 외형만이 아니라 유명 TV 프로그램 탑기어의 제레미 클락이 차량의 제원을 직접 설명해주는 오토비스타 모드가 있어 차량의 장단점을 확실하게 집어내준다.
It's also why it needs 16 cylinders, 8 litres. Rear-wheel drive Ferrari 458 Italia features a set magnesium 5-spoke wheels and cross-drilled steel brakes.
또한 직접 차량에 탑승해 내부 구석구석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특히 gullwing door 방식의 차량은 실제 열리는 장면을 세밀하게 구현해냈다. 이와 더불어 포르자 모터스포츠 4에서 또 한 가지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바로 알프스를 배경으로 한 트랙. 이 트랙의 경우 실존 트랙은 아니지만 알프스 주변 지역을 사진으로 촬영하여 게임 내 트랙으로 개발했다고 한다. 하지만 일부 화면에서 한글 자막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부분이나 룸미러의 표현력이 어색한 부분은 아쉬운 점으로 남는다. 춘추 전국시대 전략 웹게임 난세 영웅. 이 게임은 중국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춘추 전국시대를 배경으로 한 게임이다. 유저는 한 지역의 영주에서 시작해 중국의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영웅이 되기 위한 여정을 경험하게 된다. 그렇다면 이 게임은 어떤 재미 요소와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난세 영웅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귀여운 동물 캐릭터. 난세 영웅에서는 원숭이, 돼지 등 동물을 바탕으로 그려진 캐릭터가 화면 곳곳에 등장하게 된다. 또한 특정 지역에 등장하는 소설 또는 역사적 인물의 경우 해당 인물의 특징도 그림 속에 잘 살아있는 것이 특징이다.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으면 이러한 시각적인 면 외에도 기존의 웹 전략 게임과는 많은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다. 기존의 웹 게임들은 유저 간 대인 전투에 치중해 내정이나 캐릭터의 성장에 관련된 부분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었다. 하지만 난세 영웅의 경우 내정 및 성장에 관련된 부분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인데, 이를테면 마을에 건물을 짓거나 병사를 모아 전쟁에 나가는 것들인데, 이런 모든 과정에는 부속 시스템이 부여되어 있다. 유저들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충분히 게임의 시스템을 이해하는 동시에 자신의 성을 발전시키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 물론 기존 웹게임 스타일에 익숙했던 유저의 경우 처음에는 적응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하지만 꾸준히 공을 들여 플레이해 자신의 성이 발전하고 전투에서 승리하게 됐을 때의 쾌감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니, 그 짜릿함을 맛볼 준비가 된 유저라면 망설이지 말고 전장으로 뛰어들어 보는 것도 좋겠다.
지난 2005년 첫 선을 보인 이후 국내 누적 회원 750만 명, 동시 접속자 수 4만 명을 끌어모으며 국민 댄스 게임의 자리를 차지했던 게임 바로 오디션입니다.
오디션의 성공은 국내 온라인 게임 시장의 리듬 댄스 장르의 열풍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오디션은 지난해 그의 후속작인 오디션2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게임은 기존의 리듬 댄스 장르의 커뮤니티성을 강화해 social network dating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이색 모드로 즐기는 신개념 댄스와 유저들 간의 상호작용을 위한 커뮤니티 시스템, 더불어 초보 유저 배려형 모드 안무 배틀 따라하기로 만나는 오디션2의 세 가지 재미 요소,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이번에 들어온 신입생이 너니?
오디션2의 게임 모드는 게임의 규칙이나 형식, 목적성이 완전히 다른 이색적 모드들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정말 남자다운 스타일이네. 아우, 정말 섹시한 스타일이네.
안무 배틀 클래식이나 안무 배틀 하드코어와 같은 기본적인 댄스 모드와 더불어 아이템전인 역전의 용사와 성별이 다른 상대방과 춤을 나누어 출 수 있는 늑대와 함께 춤을과 같은 다양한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모드는 중수 이상의 유저들을 위해 마련된 고난이도 모드 마녀의 습격인데요. 이 모드에서는 플레이 도중 퍼펙트 판정을 받아라 또는 배드 판정을 받아라 등 각종 미션이 지속적으로 제시됩니다.
여기서 미션을 완수한 유저에게는 높은 보너스 점수가 부여되는데요. 반대로 실패한 유저들은 외형이 일시적으로 동물로 변하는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오디션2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전용 커뮤니티 공간 채팅룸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 채팅룸은 기본적인 채팅 기능 외에도 다양한 부가 시스템을 통해 함께 대화하며 친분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수의 유저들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미니게임에서는 상대방과의 공통점을 찾는 텔레파시 게임이나 간단한 뽑기 방식의 복불복 게임 등 간단한 놀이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저들 간의 상호작용을 위한 인연 찾기 시스템을 새롭게 선보이며 게임의 큰 특징인 커뮤니티 시스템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작인 오디션의 인기 모드 중 하나는 바로 안무 배틀이었는데요. 이는 오디션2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중 안무 배틀 따라하기는 초보 유저들의 진입을 도와주는 요소인데요.
오디션2의 기본 플레이는 음악이 후반부로 흐를수록 입력해야 하는 키의 수가 점점 증가해 초보자에겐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무 배틀 따라하기는 최소 4개의 키만 정확히 입력하면 뒤의 키를 입력하지 않아도 클리어 판정을 내리기 때문에 초보 유저들이 자신의 역량에 따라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아카데미 모드 역시 초보자들의 진입 장벽을 낮춰주고 있는데요. 피니시 액션이나 다이내믹 타임 등 각 모드에 숨어있는 세밀한 부가 판정 시스템과 조작 방법까지도 모두 알려줘 초보 유저들의 빠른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디션2는 아기자기한 게임성과 다양한 게임 모드를 통해 그만의 입지를 구축해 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전작이 워낙 큰 인기를 끌었던 게임인 만큼 오디션2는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리듬 댄스 장르에서 신개념 소셜 네트워크 dating 게임으로 새롭게 거듭난 오디션2, 앞으로의 모습을 지켜보겠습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를 하나의 패키지로 묶은 데빌 메이 크라이 HD 콜렉션이 내년 2월 선보일 계획을 밝혔습니다. 2001년 선보인 데빌 메이 크라이는 검과 총을 사용한 화려한 액션이 큰 특징인 게임인데요. 이번 작품에 포함되는 타이틀은 시리즈 첫 작품인 데빌 메이 크라이를 포함해 데빌 메이 크라이 2와 데빌 메이 크라이 3 SE까지 총 3작품입니다. 나아가 이번 작품은 HD remastering 작업을 통해 고해상도 화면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도전 과제와 트로피 시스템도 지원되며 아직 정확한 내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HD 패키지만의 보너스 컨텐츠도 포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크로스 철권이 새로운 캐릭터 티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앞서 공개된 캐릭터 티저 영상에서는 스트리트 파이터 4의 한국인 캐릭터 주리를 비롯해 베가, 바이슨, 메카 장기에프 등의 캐릭터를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이어 공개된 이번 영상에서는 샤오유와 폴, 로우 등 또 다른 캐릭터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게임 속에는 스트리트 파이터와 철권 시리즈의 캐릭터 외에도 인퍼머스 시리즈의 주인공 콜과 어디서나 함께 시리즈의 토로와 쿠로가 스페셜 캐릭터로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 공개와 더불어 2012년 3월 6일 북미 지역을 시작으로 세계에 선보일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기자기한 게임성이 큰 특징인 레이싱 게임 마리오 카트 7의 게임 화면 및 새로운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마리오 카트 7은 슈퍼 패미콤 게임기 시절부터 등장해 큰 인기를 누려온 마리오 카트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신작에서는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너구리 꼬리 아이템을 비롯해 라리호 등의 신규 캐릭터도 등장할 예정입니다. 특히 너구리 꼬리 아이템은 자신의 차량 주변에서 돌며 근처에 있는 적을 멀리 날려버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밖에도 자신의 카트를 마음껏 꾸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기능도 더해졌으며 본체 속에 내장된 자이로 센서를 활용해 본체를 핸들처럼 움직여 조작하는 기능도 추가됐다고 합니다.
수렵 액션 게임 몬스터 헌터 트라이 G가 오는 12월 10일 일본에서 선보이게 됩니다. 2004년 첫 선을 보인 몬스터 헌터 시리즈는 수렵과 사냥을 컨셉으로 한 액션 게임으로 유저는 한 명의 사냥꾼이 되어 각종 의뢰를 받아 몬스터를 사냥하고 임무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전작인 몬스터 헌터 트라이의 확장팩 개념인 이번 작품에서는 전작에서 삭제됐던 쌍검, 건랜스, 활 등이 다시 부활해 총 12종류의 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몬스터 헌터 트라이의 특징이었던 수중전 또한 그대로 전승됐다고 하는데요. 이 밖에도 쇠룡 브라키디오스를 비롯해 가노토토스, 리오레이아 아종 등의 대형 몬스터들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의 마지막 시리즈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3의 리뎀션 싱글 플레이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뉴욕과 영국, 프랑스 등을 배경으로 벌어진 가상의 현대전을 소재로 한 이 게임은 한층 진화된 그래픽과 방대한 싱글 캠페인, 더욱 다양해진 멀티플레이를 특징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공개된 리뎀션의 영상은 주인공인 존 프라이스 대위의 독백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더불어 전작의 악역이었던 블라디미르 마카로프와 소프 맥태비시 대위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압도적인 스케일의 공중전과 해상전을 동시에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올해 비디오 게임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 중 하나는 과거의 인기 게임을 최신 그래픽으로 다시 구현한 HD remaster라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앞서 해외 화제작에서 만나본 데빌 메이크라이를 비롯해 스플린터 셀 클래식 트릴로지와 이코앤 완다의 거상 등 다양한 게임들이 HD remaster 버전으로 선보이기 위해서 준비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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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게임에 따라서는 단순한 그래픽적인 향상뿐만 아니라 3D 입체 화면을 지원하거나 미니게임이 새롭게 추가되는 등 전작에 없던 요소들도 찾아볼 수 있다고 그래요.
네, 리마스터 버전으로 새롭게 부활한 명작 게임들이 과거의 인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자, 게임쇼 즐거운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네, 다음 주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